안녕하세요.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는 백 개 백돌이 분들이 구십 대를 가기 위해서 뭘 제일 먼저 해야 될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구십 대이신 분이 안정적인 팔십 대를 가기 위해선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때 안정적인 구십 대를 치신다는 분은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드라이버가 열 홀 이상은 살아야 된다 라는 전제가 깔려 있고요. 이제 드라이버가 어느 정도 그 정도 살게 되면은 이제 제 생각에는 아이언 쪽을 이제 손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이언 파포나 파파이브에서 two on 내지는 three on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에 따라서 내가 two putt으로 마무리될 수 있느냐, 아니면 웨지로 올려놓고 또 two putt을 할 수 있느냐의 차이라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 파포에서 내가 파를 한다고 해도 two on을 해서 버디 펫을 하다가 concede를 받아서 파하는 것과 two on을 못해서 어프로치를 했는데 어프로치가 어쩌다 잘 돼서 붙어가서 one putt을 해서 파를 하는 것과는 틀리죠. 내가 항상 버디 try를 한다는 것 자체가 버디의 확률이 어느 정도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구십 대에서 팔십 대가 되기 위해서는 아이언 two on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아이언, 정교한 아이언샷을 연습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제일 먼저 아셔야 될 건 클럽별 캐리거리예요. 캐리거리를 정확히 아셔야 어, 이 홀이 뭐 핀이 어디에 꼽혀 있느냐, 내지는 내가 치는 자리에서 엣지까지의 거리가 몇 미터고 내가 캐리를 몇 미터에 떨굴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채 선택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캐리거리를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정확하게 이제 시키기 위해서는 아이언 피팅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죠. 보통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아이언 뭐 메이저 브랜드들을 사면 다 맞춰져 있겠지, 어, 나는 새 거 샀으니까 나만 연습해서 잘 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전혀 아니에요. 저희 fitter 입장에서 새로 채를 가져오셔서 어, 새로 샀다고 하는 채들을 이제 측정을 해보면 뭐 로프트 라이각도 제대로 맞지도 않고요. 어, 원래는 뭐 롱아이언 같은 경우 삼 도 차이, 뭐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들은 보통 사 도 차이로 이렇게 아이언을 세팅을 하는데 그게 안 맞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라이각도 안 맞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그리고 뭐 또 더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스윙 웨이트도 뭐 예를 들어 칠 번 아이언이 디 투 반이 나오는데 뭐 오 번 아이언이 디 쓰리가 나온다거나 디 쓰리가 넘어버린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채를 처음 사셨다고 그 채가 다 세팅이 완벽하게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메이저 브랜드들, 어떤 브랜드들 거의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 번씩 체크해 보시는 게 좋고, 아이언별 거리가 딱 떨어지 않, 딱 떨어지지 않는다고 몇 번 아이언만 왼쪽으로 간다거나 몇 번 아이언만 우측으로 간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 경우, 이런 경우는 다 아이언 점검을 한 번씩 받아봐야겠죠. 아이언 점검을 확실하게 받으시고 이제 채에 대해서 믿음이 확실히 갈 때, 내가 연습을 했을 때 확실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해도 뭐 그런 분들이 있겠죠. 뭐 채는 잘 만드는데 채가 문제냐 몸이 문제지. 맞아요. 몸이 대부분 문제예요. 몸이 대부분 칠십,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본인의 스윙이 제일 중요하지만 아이언 장비, 미세한 어, 라이로프트각 조절, 스윙 웨이트 조절 같은 경우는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있겠죠. 내가 아무리 잘 치고 똑바로 치고 평소대로 쳐도 채가 올바르지 않다면 내가 원하는 캐리거리 방향에 떨어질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겠죠. 그런 차이예요. 그런 거 나는 잘 쳤음에도 삐뚤어 나가도 그냥 허허허 웃으면서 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원래대로 치시면 되고요. 그래도 난 조금 더 정확하고 내가 잘못 치면 잘못 친 대로, 내가 잘 치면 잘 치는 대로 나가는 채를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점검 한번 받으시고 피팅을 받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라이 로프트 같은 경우는 뭐 꺾는 거는 금방 하고 비용도 적게 드니까요. 그런 것도 점검해 보시고, 스윙 웨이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다 분리하고 새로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언까지 이제 세팅을 해 놓으셨으면 열심히 연습을 하면 안정적인 팔십 대에 갈 수 있는 거죠. 즉 내가 백 개에서 드라이버 피팅을 하고 연습을 하고 해서 열 개 이상 올려놓을 수 있는 실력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는 쭉 치다가 이제 아이언을 만져서 아이언 연습을 해서 내가 필드 나가서 얼마나 two on을 시킬 수 있느냐, two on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안정적인 팔십 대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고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의 연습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바른 채를 가지고 연습을 해야지, 틀린 채로 연습을 해서 그 채에 내 몸을 맞춰버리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력이 늘어서 올바른 채를 잡았을 때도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올 수 않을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노블골프피팅 시흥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